네, 오늘은 제가 방송 전에 어떻게 준비를 하고 가는지 보여드릴게요. 지금은 제가 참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. 원래 makeup 전엔 다 이런 거 아닌가요? <laughs> 정말, 정말 못 봐주겠네요. 정말 이런 상태입니다, 여러분. 처참하죠? 제가 앞으로 어떻게 변해가는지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갓샘물 선생님이 계시는 정샘물샵. 지금 깨끗하게 샴푸를 하고 있어요. 아, 제가 어제 필링을 했는데 너무 세게 했나 봐요. 얼굴이 지금 다 빨갛게 일어났네. 지금 병, 피부과를 안 가고 지금 한 두 달째 버티고 있는데 상태가 많이 안 좋네요. 내일은 피부과를 가봐야 할까 봐요. 저는 정샘물에서 소연쌤한테 머리를 하고 있어요. 굉장히 드라이를 잘해서 저랑 잘 맞아요. 요즘에 소연쌤이 본인 홍보를 열심히 하려고 <laughs> 카메라를 샀대요. <laughs> 카메라 사가지고 열심히 포스팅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
그러니까 여러분들 시간 되면은 제가 이따 써드릴 테니까 한번 가서 보세요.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는지. 제가 맨날 혼내거든요. 저 홍보 좀 하라고.
이따가 제가 소연쌤이 누군지 보여드릴게요. <laughs> 그럼 이따가. <laughs> 짠! 아, 진짜 못 봐주겠다. 얼굴, 얼굴 왜 그래?
얼굴 오늘 왜 이렇게 빨개? 눈 좀 빨개지?
아니, 그게 아니라 내가
안경 쓴 거 같아.
아직 다크 커버를 커버를
<laughs> 아, 내가 어제 그 필링 뭐 제거 이거 뭐 이거 문질렀는데 얼굴 빨갛게 됐어.
응.
<laughs> 어젠 더 빨갰어.
대박. 그거 왜 했어? 필링 그거를.
아, 아, 나 중국 갔다 와가지고 각질이 너무 생겨가지고.
어, 중국 갑자기 왜 갔어?
아, 요즘에, 아, 요즘에 역마살이 꼈나 아주 그냥 나갈 일이 계속 생기네. 얼굴도 탔어?
응.
아, 늙었다. 이제 이, 오, 올해 서른다섯 살을 계기로 난 늙나 보다 이제.
언니 지금 관리 진짜 잘하셔야 될 때예요.
훅 갈 수도 있지.
그럼요.
이 동영상,
마음고생 하시면은 안 늙어요.
응. 지금 핸드폰 켰는데 진짜 막 <laughs> 막말을.
어?
이 동영상 왜 찍으신 거예요? 주제 이런 거 없죠?
이런 거 올려도 돼요?
없어. 없어. 그냥.
그냥 주제 없는 일상 같은.
응. 아니, 요즘에 아이폰이 잘 나오더라고.
응. 팔아 죽을 뻔.
이거 나 에이 썼어.
썼어?
응.
어때?
아니 그 은홍이가 미국에서 갖고 올 거야.
아,
커버를 했어요. 아, 얼굴이 탄 거야. 아, 저 어제 진짜 각질 제거 잘못했나 봐. <laughs> 빨 분홍색이야 얼굴이. 아, 화장하면 예뻐지겠죠? <laughs> 자, 여기 박선미 원장님이에요. 아, 아 들어줄래? 무거워. 근데 진짜 <laughs> 저 변신 중이에요.
또 빨개졌어.
이렇게 해가지고 before and after 보여주면 진짜 view수는 엄청나겠다.
아까 그 before로.
<laughs>
오케이.
네, 이제 커버가 됐어요. 음, 메이크업.
각도가 안 나서 안 되겠어?
어. 너무 이상하게 나와서. <laughs> 이거 사진에 얼굴 깎을 수라도 있지.
아, 밑에가 많이 부었다.
보지.
응. 짠 거 먹은 거 아니야?
아, 어제 제가 오랜만에 사배를 만났어요.
음,
저 예전에 엠비씨 다닐 때 우리 사배 예지가 저의 makeup을 해주던 동생이었는데 어떻게 또 방송에서 만나게 되니까 되게 신기하더라.
음, 음, 아, 그분.
응. 그래가지고 어제 만나서 과음을 해서 <laughs> 얼굴이 둘, 둘 다 너무 과음을 한 거지. 옛날 생각하면서. <laughs>
피곤한데 또 갔다 와가지고.
아 진짜 근데
음, 이거 아직 술이 안 깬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어요. 음, 이제 얼굴 색이 돌아오고 있다. 이제 아이 makeup 들어가나요?
네.
저는 방송을 할 때는 항상 정샘물에 와서 합니다. 여기는 이 호점이에요. 웨스트. 웨스트점이라고 하는 게 맞죠?
네네. 됐어요.
여기에는 장나라 언니도 오고요. 장나라 언니도 오고 우리 언니가 살아있다 해서 최고의 <laughs> 최고의 최고의 히어로 우리 양정아 언니도 오시고 <laughs> 너무 포스 있으셔. 그리고 여기 나인뮤지스 친구들도 다니고 굉장히 많은 여자 스타들이 다니고 있습니다. 다들 처음에 오면 다 저 같아요, 지금. <laughs> 다들 저 같죠? <laughs> 어, 화장, 화장하기 전에도 이쁜 사람 있는 거 이, 있기야? <laughs> 있기야?
어머, 씨, 눈물을 이렇게 흘리세요.
아, 근데 나이가 드니까 웃을 때 눈물이 그렇게 많아. <laughs> 맞네.
회기 조금 했는데요.
아, 했습니다.
<laughs>
아직 술이 안, 안 깼나 봅니다. <laughs> 아직도. 네, 속눈썹 시술 중입니다. 속눈썹을 붙이, 어머! 이뻐졌는데? <laughs> 속눈썹을 붙여야지 비로소 눈을 떴다고 할 수 있지. 이거 다 속눈썹 이거 하나하나 다 우리 스텝 동생들이 퇴근 못하고 다 이거 하나하나. <laughs> 이게 다 피와 땀이 다 섞여있는.
피땀 눈물.
그니까 눈물까지. <laughs> 나 너무 잘 알아. 나중에 우리 스텝 중에 한 명을 모자이크 처리해서 인터뷰 한번 할게요. <laughs> 네, 아무래도 정샘물 유튜브, 정샘물 뷰티 유튜브와 거의 유튜브에서는 거의 일 세대니까 거의 한 십 년 전부터 하지 않았어?
저 내가 그 첫 촬영할 때 일기, 일기.
응. 일 기?
일기생, 유튜브 일기.
유튜브 일 기생. 유튜브 일 기. <laughs> 그래도 액면가는 일 기생 같지 않죠? 그쵸?
실장급 선생님부터 하나? makeup 영상은? 우리 실장이, 실장님이 되면은 그 makeup 영상을 이제 항상 준비를 해야 돼요. 그 본인이 그 헤어, makeup, 의상, 컨셉에 맞는 의상, 그리고 화장, 컨셉까지 다 정해가지고 찍고 있... 한 달에, 한 달에 한 번.
이 속눈썹에는 우리 스텝 동생들의 피와 <laughs> 땀과 눈물이 있고, 그 유튜브 뷰티 영상에는 우리 선생님들의 눈물이 <laughs> 진짜 열심히 고퀄리티로 찍고 있잖아요. 네, 지금 눈썹을 채우고 있습니다. 눈썹을 한 올 한 올.
응.
베네피트? 베네피트 이거 진짜 얇지 이거.
응.
우리 정샘물 원장님, 우리 정샘물 원장님들, 박선미 원장님은 눈썹에 베네피트를 쓰고 있습니다.
어, 완전히.
<laughs> 정샘물, 정샘물과
정샘물 거 갖고 와. <laughs> 아닙니다. 정샘물 쓰고 있어요.
<laughs> 급 바꾸고 있어. 아, 우리 정샘물 거 쓰고 있습니다. 어.
음, 너무 좋아요.
너무 좋아요.
자, 오렌지색으로 하니까 커버가 잘 되고 있죠?
그러니까. 아, 근데 오렌지색으로 해야 돼. 제가 퍼머넌트 한 지 오래돼가지고 약간 회색빛이 나거든요. 그럴 때는 오렌지 톤으로 하면은 좀 그게 중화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브로우 마스카라까지. 이것도 정샘물 제품이지? <laughs> 정샘물 그 플래그십 스토어는 가로수길 한복판에 있습니다. 어, 나 좀씩 이뻐지고 있는 것 같아. 언니, 나 좀씩 이뻐지고 있는 것 같다니까?
많이 이뻐졌어요.
<laughs> 조금이 아니라 많이 예뻐지고 있어요.
요즘에는 이 눈썹이 너무 가지런한 것보다 좀 들쑥날쑥해서 어, 들쑥날쑥 막 길이도 약간 너무 일정하지 않게 하는 게 자연스럽게.
빼죽빼죽. 자연스럽게.
응. 코를 좀 많이 당겨주고. <laughs> 오늘 밑에가 아주 많이 부어가지고요.
아니, 왜, 나 무슨 애교살 넣은 사람처럼 이렇게 부었어? 잠시 후 보여드릴게요.
와, 예쁘다.
아니, 립, 립 컬러.
응. 왜 본인 보고 예쁘다고.
그, 눈은 얼굴에 가 있는데. <laughs> 눈은 얼굴에 가 있는데. <laughs> 이해해주세요. 아까 너무 이상했어가지고. 예뻐지니까 기분 좋다. 이 색깔 뭐예요, 이거?
페리페라? 페리페라하고 정샘물 거랑 음, 섞어서.
정샘물. 정샘물 뭐였지, 이거였나?
네.
이거. 이거 발색 진짜 좋아요. 저 방송하면 말을 되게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딴 거 바르면 막 다 먹고 지워지고 하는데 엄청 방송 끝나고 집에 가도 그대로 있어요. 발색력이 되게 좋고.
<laughs> 어머! 어머? 어머?
<laughs> 점점 내려가는.
어머? <laughs> 어머, 저 이제 메이크업을 마쳤어요, 여러분. 어머, before, before랑 애프터랑 비교하면 남자들은 딴 사람인 줄 알겠다, 진짜. 어때요? 지금 머리를 안 해서 그런데 머리까지 하면 이제 완벽해질 거예요. 머리는 위로 올라가서 소연아 기다려. 언니 간다. 뿅! <laughs> 네, 메이크업을 하고 헤어를 받으러 올라가고 있습니다.